이천이십오 년 시월 미국 주식 투자 전략 보고서 저가 매수 buy the dip 기회 탐색. 지금 미국 주식 팔 때야? 안녕하세요, 여소장입니다. 미국 주식으로 경제적 독립하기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마지막 주, 바로 지금 이 시점의 미국 주식시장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요즘 시장이 참 예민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한마디, 시진핑 주석의 발표 하나에 시장이 하루에도 이에서 삼 퍼센트씩 요동치죠. 특히 며칠 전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산 제품에 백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말한 뒤 에스앤피 오백이 하루 만에 이 점 칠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이제 시장이 끝난 건가요? 하지만 아닙니다. 이건 경제위기나 붕괴가 아니라 정치적 이벤트에 따른 일시적인 조정입니다. 오늘은 왜 그렇게 볼 수 있는지, 그리고 지금이 오히려 전술적 매수 tactical buy의 기회인 이유를 데이터와 근거를 바탕으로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월 삼십일 일부터 십일월 일 일 양일간 경주 APEC, 즉 Asia Pacific Economic Cooperation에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만나서
어이, 진핑이 좀 잘 지내보자구.
럼프형, 왜 그렇게 까칠해? 난 그냥 형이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 알아보려고 한마디 한 걸 가지고 관세 백 퍼센트 때린다 하면 형 이제 좀 다 같이 잘 살아보자고요.
라고 화해할 겁니다. 우린 미국 증시가 백사십 년간 우상향해왔다는 거, 그리고 럼프 형이 재임 기간에는 증권시장 살리려고 애쓸 거니까 우린 그냥 돈생강사 모으면 되는 거요. 알겠지요? 일부. 시장의 기본 체력은 여전히 튼튼하다. 먼저 시장의 기초 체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현재 에스앤피 오백은 육천육백사십사 포인트, 일 년 수익률은 플러스 십삼 점 삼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실적 기반의 상승장, 즉 bull market이에요. 기업 이익을 보면 삼 분기 이피에스 성장률이 플러스 팔 점 영 퍼센트로 무려 구 분기 연속으로 이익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과거처럼 애널리스트들이 실적 전망치를 하향 조정한 것이 아니라 이번에는 예상 순이익이 오히려 상향 조정됐습니다. 즉 시장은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실제 돈을 버는 기업들이 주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 하락은 구조적인 약세장이 아니라 정치적 뉴스에 따른 단기적 충격, 일시적 조정 국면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이 부 금리와 인플레이션은 높지만 감당할 수 있다. 이번에는 금리 이야기입니다. 현재 근원 피씨이 물가지수는 이 점 구 퍼센트 수준, 연준의 목표치인 이 퍼센트보다 여전히 높습니다. 그래서 요즘 시장에서는 이런 표현이 자주 나옵니다. Higher for longer, 즉 고금리 장기화 시대입니다. 물론 이런 환경에서는 valuation이 높은 성장주들이 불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보면 진짜로 이익을 내는 기업만 살아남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지금은 유행하는 성장주보다 꾸준히 현금 흐름을 창출하고 수익성을 증명한 기업에 집중할 때입니다. 삼 부 트럼프의 백 퍼센트 관세쇼. 정치적 할인일 뿐 이제 시장을 흔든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을 살펴보죠. 시월 십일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의 희토류 수출 제한에 대응해 중국산 제품에 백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 직후 다우지수는 구백 포인트 급락, 에스앤피 오백은 하루 만에 이 점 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건 경제의 문제가 아니라 정치적 이벤트에 대한 단기 반응이라는 점입니다. 이럴 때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불안해서 주식을 팔지만 그건 오히려 손해입니다. 이런 순간이 바로 정치적 할인, 즉 political discount 구간, 즉 좋은 자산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핵심 메시지는 이번 급락은 펀더멘털 붕괴가 아니라 정치적 소음에 의한 일시적 조정입니다. 사 부 에이아이 산업. 여전히 성장의 중심, 이제 시장의 진짜 성장 동력 에이아이 산업으로 가보죠. 글로벌 에이아이 시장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조 이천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전망입니다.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지출은 천이백육십억 달러에서 이천삼백억 달러, 무려 팔십삼 퍼센트 성장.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도 이십팔 퍼센트 증가가 예상됩니다. 이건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산업 구조 자체의 대전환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독주 유비에스 리포트에 따르면 마이크로소프트 애주어는 올해 이십팔 점 육 퍼센트 성장, 에이더블유에스는 십육 점 팔 퍼센트 성장에 그쳤습니다. 그 이유는 오픈 에이아이와의 협력 덕분입니다. 에이아이와 클라우드를 결합한 애저는 이미 경쟁사를 압도하는 생태계를 구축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는 여전히 매수 일 순위입니다. 클라우드, 에이아이 자동화 삼박자를 모두 갖춘 하이브리드 기업이니까요. 여전히 성장의 중심 엔비디아 대 에이엠디 반도체 시장에서는 에이엠디가 엠아이 삼백오십, 엠아이 사백오십 시리즈로 엔비디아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엔비디아의 우위가 여전합니다. 엔비디아의 피이알은 오십 점 팔 배, 오 년 평균 육십칠 점 오 배보다 낮습니다. 에이엠디는 백이십오에서 백삼십칠 배 지나치게 높습니다. 결론은 명확합니다. 엔비디아는 유지 또는 저가 매수, 에이엠디는 비중 축소 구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같은 장기 투자자는 비중 축소 증가에 큰 의미는 없습니다. 오 부 레버리지 이티에프. 레버리지 상품은 지금은 조심해야 한다. 요즘 티큐큐큐나 유피알오 같은 레버리지 이티에프로 단타하시는 분들 많죠? 하지만 지금처럼 변동성이 큰 시기에는 매우 위험합니다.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상승장에서는 수익이 크지만 하락장에서는 칠십칠 퍼센트에서 구십팔 퍼센트 손실까지 확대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 하루 밤새 상장 폐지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미국 증시에는 상하한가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삼 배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본주가 삼십사 퍼센트 하락하면 바로 상장 폐지입니다. 이건 장기 투자용이 아닙니다. 짧게 타고 수익이 나면 반드시 분할 익절, 이게 원칙입니다.
지금은 승부할 때가 아니라 지킬 때입니다. 육 부. 방어적 성장과 배당 전략. 에이아이 시대엔 성장도 중요하지만 안정성과 방어력이 더 중요할 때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넥스트에라 에너지 엔이입니다. 데이터 센터, 전기차 등으로 전력 수요가 급증하면서 엔이는 에이아이 시대 전력 허브로 부상했습니다. 수익의 칠십 퍼센트는 안정적인 플로리다 전력 에프피엘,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재생에너지 인프라 넥스트에라 에너지 리소스, 즉 성장성과 안정성을 모두 갖춘 기업입니다. 또한 배당 이티에프도 포트폴리오 안정의 필수입니다. 에스씨에이치디 배당률 삼 점 칠구 퍼센트, 브이와이엠 수익률 육 점 삼육 퍼센트. 이런 자산들은 시장이 흔들릴 때 현금 흐름을 유지해주는 완충장치 역할을 합니다. 칠 부. 결론, 지금은 전술적 매수의 순간. 이제 핵심만 정리하겠습니다. 일. 지금은 매도 타이밍이 아닙니다. 기업 실적은 여전히 견고하고 하락은 정치적 이벤트 때문입니다. 기업의 펀더멘탈을 믿고 우리는 강인한 뚝심을 키워야 합니다. 이 점 칠 퍼센트 급락은 기회입니다. 펀더멘털이 강한 자산을 싸게 살 수 있는 순간입니다. 삼. 포트폴리오 전략 요약. 매수 유지 테슬라, 엔비디아, 엠에스에프티, 엔이. 축소 에이엠디. 단기 매매 티큐큐큐, 유피알오, 에스오엑스엘. 방어 income 에스씨에이치디, 브이와이엠, 제이피아이. 사. 연령대별 전략. 삼, 사십 대는 성장주 중심 적립식 매수. 오, 육십 대는 배당 중심 안정형 포트폴리오. 마무리 메시지. 지금의 시장은 위기가 아닙니다. 이것저것 다 필요 없고 한 가지만 선택하라고 하면 저는 큐티오피 또는 티오피티를 과감하게 모아갈 겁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시장에서 마땅한 게 없다고 생각되시죠? 우선 현재 삼십 달러 정도이니까 다섯 주에서 열 주 정도라도 매수해보세요. 그리고 또 다음 달에 올라있던 빠져있던 또 돈생장사에서 꾸준하게 모아가면 됩니다. 특효약은 없습니다. 꾸준하게 모아가면 시간이 성장을 시켜줍니다. 마무리 메시지입니다. 지금의 시장은 위기가 아닙니다. 정치적 소음에 가려진 기회의 구간입니다. 공포에 흔들리지 말고 기업의 실적과 펀더멘털에 집중하십시오. 침착하게 시스템을 지킨 투자자, 바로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여러분과 여소장은 삼 년 뒤, 오 년 뒤에는 진정한 승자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화면에 나와 있는 애들 중 테슬라, 엔비디아, 마소, 애플, 팔란티어 같은 애들을 꾸준히 한 주, 두 주, 열 주, 백 주, 천 주 모아가다 보면 어느새 우리는 노후를 돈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일은 없을 겁니다. 저만 따라 하시면 분명히 오 년, 십 년 후에는 미국 주식으로 경제적 독립하기에 다다라 있을 겁니다. 이상 여소장이었습니다. 앞에서 열거한 종목들을 추천하는 건 아닙니다. 본인들이 열심히 공부한 다음에 매수해야 합니다. 각설하고 오늘의 핵심은 우리 같은 장기 투자자는 돈 생강 사 꾸준하게 본주를 적금 들듯이 한 주, 두 주 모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아셨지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